유하! 안녕하세요, 배돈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바람이랑 느낌 비슷한, 예, 바람은 똥게임이라서 못하겠는데 좀 옛날 느낌 나는 게임 없나? 근데 집에서도 게임 못하겠네? 아, 나 너무 바쁘다, 개인 싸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추천해줄 만한 게임입니다. 바로 초토화 던전이라는 모바일 게임인데요. 자, 일단 여기 들어가 볼게요. 자, 들어가면은 예, 초토화 던전. 솔직히 게임 이름은 좀 이상해요. 자, 접속하면은 이런 식으로 시작이, 시작이 됩니다. 유저가 생각보다 상당히 많아요. 토끼가 뛰어다니거든요. 플립 좀 구해오실래요? 한다. 토끼를 잡아서 플립 다섯 장을 구해오세요. 좌측 사냥터에 있어요. 확인. 배돈 유두 꼭지님이 접속했습니다. 아이디를 만들어도 꼭 그렇게 만들었어야 했니? Fireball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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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모았나요? 아홉 개입니다. 개빨리 모으죠? 닭다리가 먹고 싶네. 구해주겠니? 한다. Fireball, fireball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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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지금 이 렙이라서 레벨 오 찍고 가야 되는구나. 아, 근데 마법 쓰면 마나 필요하잖아. 그럼 마나 물약 사야겠네. 난 돈이 없는데? 돈 훔치 좀 바뀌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근데 야, 솔직히 바람보다 이게 재밌어 보이지 않냐? 아니, 재밌어 보이지가 않고 않냐가 아니고 이게 재밌어요. 그건 팩트지. 도트 그래픽이 산만하지 않고 눈에 딱 들어오는 게 마음에 드네요. 타격감도 좋아서 제가 정말 때리고 있는 것 같아요. 추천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그, 어, 그 정도로 재밌어 보이면 지금 빨리 접속하세요. 미오미오님. 호랑이 호랑이 산삼 열다섯 개 먹고 다음. 아우, 소리 존나 시끄럽네. 이 게임 단점, 존나 멀리서 사냥하는데 같은 맵이면 이펙트 소리 다 들려. 이씨발 칼질하는 새끼 누구야? 어떤 새끼야? 누구야? 님, 이 새끼네. 좀 조용하세요. 존나 시끄럽네. 차라리 여기가 낫네. 조용하고. 아, 사칸이다. 여기가 보스인가 보다. 보스인데 기존 호랑이 크기만 키워놨네요. 네, 갓겜. 레벨 삼십삼이 지금 이십 몹 잡긴 좀 그렇지? 이 게임이 좀 아쉬운 게 쪼렙 몹 잡다 보면 leveling 너무 빨라요. 그래서 퀘스트 아직 진행 렙 이십짜리 하고 있는데 렙 삼십이야 나 지금. 삼십팔. 이 렙! 이 렙만 더 올리자. 욕심 없다. 사십. 오늘의 목표 사십. 원래 오십이었는데 사십까지 하겠습니다. 사십이 아주 아름다운 레벨일 것 같아요. 저도 전 봤을 때 제 인생이 사십에 성공한다 했거든요. 그래서 사십까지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형, 내가 몬모리 스킬 노가다 오지게에서 배워왔음. 좋아!
스킬 쓰면은 주변에 그 맵의 몹이 다 자기한테 모여와요. 오, 오십 렙 스킬 구해왔대. 이거 뭐야? 만능이야? 만능상인이야? 만능 고용상인이네. 맹독술 사십 렙? 아, 이거 사십 렙짜리였어요? 이게 그렇게 세다고? 자, 한번 써보겠습니다. 오! 이천? 머리에 놓고 쓰면 개꿀임. 그런 것 같다. 가자. 와, 중독 개십사기네. 어떻게 보면 좋긴 한데 너무 벨붕 아닌가 이거? 그냥 대기고. 여기서 존버, 여기 존버. 이거 쉬, 야, 이거 매크로 해도 되겠다. 설마 공해 형님. 아! 이거냐? 와, 씨발. <laughs> 왜? 사용. 광역 도발을 시전할 수 있다. 누구는 족빠지게 녹아낸대. <laughs> 이제 가라. 내가 몰아온다. 몸 몰아, 몰아, 몰아. 쓰지마, 쓰지마. 몸 몰아. 한 다음에 독 바닥에 뿌려놓고 일로 오면은 드르르르. 얘들아, 고마웠다. 나 이제 솔풀 가능할 듯. 야, 여기 돌아. 여기 빙글빙글 돌면 알아서 뒤져. 어. 그냥 딴 거 할 필요 없어. 그냥 도발 쓰면서 여기 독 깔아놓고 그냥 돌 빙글빙글 돌면 애들 알아서 뒤집니다. 오십오 렙 다 돼가죠. 아, 근데 진짜 레벨업 힘들다. 이렇게 해도 진짜 그냥 사냥하면 도대체 얼마나 힘들다는 거야. 저 사람 약간 현타 온 것 같은데? 레드 데이비드? <laughs> 약간 가만히 구경하지 왜? <laughs> 그거 스킬이에요? 야, 저거 궁사인가 보다. 아, 궁사도 좀 센데? 야, 궁사 뭐야? 야, 궁사, 궁사가 도적이가 이거. 잘 잡네. 뭔데 궁사도 좋네. 아, 지금 존나 따라오네 진짜. 아, 꺼져! 물론 나도 무료로 받은 몰이 스킬이긴 한데 얻어먹는 새끼 있으니까 좀 짜증나네. 아니 뭐 님 같이 해주시면 안 되나요? 뭐 이런 말 해주면 몰라도 이 개새끼가 은근슬쩍 쳐 따라와가지고 뭐 경험치 얻어먹는 거 보니까 존나 역겹네. 어?
아, 저 새끼 처리해. 와, 여기 몹 존나 많아. 여기다. 와, 여기 경험치 잘 오르네. 그래, 여기야. 오다 다 뒤지네, 오다. 애들 오다 뒤짐, 오다 뒤짐. 한바랑 똑같고 그런가? 근데 뭔가 편하네. 음, 근데 여러분, 모바일 게임에는 어느 정도 이런 건 있어야 돼요. 맞잖아요. 아, 임마 또 약간 눈치 보네. 또 껴, 또 처먹으려고 밑에서 주워 먹으려고 하나? 홈랜드, 야, 가라. 눈치 보지 말고 가라. 스틸할 생각하지 말고 가라. 방금 이거 뭐죠? <laughs> 디펜스임? <laughs> 네, 몬스터 디펜스입니다. 몬스터 디펜스. 골드 조금만요. 기부 좀요. 역시 운영자란 자리는 힘듭니다. 이거 보세요. 예? 법자님 파티 오류 아직도 안 되네요. 신규 던전 밸런스 어때요? 근데 분위기가 프리서버 같네 진짜. 프리서버도 운영자가 저렇게 약간 개방적이잖아요. 유저들이랑 소통 맨날 하고. 거래 걸지 마요. <laughs> 운영자 맞아? 어? 저 운영자 맞아? 소통하는 게 어디임? 그렇죠. 네, 소통하는 게 어디야. 자, 저 비록 숙제지만 저 배돈 이 게임 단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아이템 여기서 보면 이 아이템 레벨이 표시가 돼 있어야 돼요. 지금 뭐가 좋고 뭐가 나쁜지 구분이 안 돼요. 사냥하다 보면 템 먹, 많이 먹는 건 좋아요. 근데 이걸 지금 상 껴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몰라. 뚝 눌러보고 이거 뭐고 삼십 렙 그게 안 돼. 요즘 이런 류 게임 유행인가 봐. 이게 네코랜드라는 앱이 있는데 그 앱에서 게임을 만들 수가 있어요. 자기가 자신, 자기 자신이 운영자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쉽게 말해서 알피지 메이커? 여기 말고 다른 데 사냥해줘요. 여기가 지금 제가 사냥할 수 있는 곳 중에 제일 센 곳이에요. 아, 근데 솔직히 나 이거 지금 매크로 기능 때문에, 매크로 기능이 아니고 이거 뭐야, 파도, 파도 때문에 솔직히 이거 사냥 한 레벨 백까지 찍어보고 싶은데? 그냥 뭐 해놓고 똥 싸고 오면 되니까 뭐 똥 싸고 물약만 좀 먹어주면 되니까 하스스톤 하면서 돼도 되고. 아이템 레벨 누르면 나와요. 그건 아는데 템창이 이거 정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
일단 요까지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저 내일 서울 올라가야 돼서 진짜 생각보다 너무 재밌겠어요. 저 아마 조용히 혼자 좀 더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마을 귀환 죽자.